인천이 낳은 지도자 죽산 조봉암 사진전이 오늘 개막했습니다. 항일 독립운동가에서 정치 행정가로서 대한민국의 기틀을 마련하는 데 앞장섰던 그의 일생을 한눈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최한성 기자입니다.
마이크 앞 한 남성이 청중들을 상대로 연설을 합니다. 1952년 대통령 선거에 출마한 죽산 조봉암의 연설 모습입니다. 확성기를 든 남성과 구름대처럼 모여든 사람들의 모습이 당시 대선을 치르는 모습을 생생하게 전해줍니다. 대한민국 건국의 아버지들 가운데 한 명으로 불리는 죽산 조봉암 사진전이 고향 인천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1899년 강화에서 태어난 조봉암은 일제강점기 항일 독립운동을 했습니다. 광복 후에는 대한민국 건국에 참여했으며 초대 농림부 장관과 국회 부의장을 역임하기도 했습니다. 소작제를 금지한 농지개혁을 성공시켰고 두 번의 직선제 대통령 선거에 출마해 우리나라의 민주주의가 뿌리를 내리는 데 기여하기도 했습니다. 이승만 정권이던 1959년 간첩 혐의로 사법살인을 당했지만 52년 만에 열린 재심에서 무죄 판결을 받고 사면 복권됐습니다.
어느 세상이라도 그렇게 정적을 그렇게 죽인다든가 이런 일은 정말 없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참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이번 사진전에선 1952년 8월 부산에서 찍은 대통령 선거 유세 현장 사진 2점이 최초로 공개됩니다. 해당 사진은 미국의 여성 종군기자 마가렛 버크화이트가 찍은 것으로 당시엔 보도되지 않았습니다. 1958년 진보당 사건 당시 서울특별시 경찰국 수사 과정에서 작성된 조봉암의 자필 자공서 4점도 처음으로 공개됩니다.
이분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다 보면 한국 현대사를 깊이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분이죠.
인천시는 죽산 조봉암 어록 발간 등 그의 업적을 재조명하는 사업을 꾸준히 후원해오고 있습니다. OBS 뉴스 최한성입니다.